작년에 왔던 코르키가 죽지도 않고 또 왔네 말이면서 얼마나 안 걸려 할까. 아주 뿌듯하다.
제압되었습니다.
좋아, 잘했어. 호라. 죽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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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여. 죽었고, 코르키 죽었고. 아, 우리가 좀 호응이 늦었어. 미안하게 람머스가 왔는데 원딜까지 잡아줘서 그런 쾌거를 얻을 수도 있는데 조금 아쉽네. 자, 용. 용 먹어, 용. 용 안 먹어? 용 먹어야지, 어디가? 쟤는 왜 또 나 쏘고 있어? 뭐야? 저리 가, 임마! 징크스는 뭐야? 우리 용 먹는 줄 알았나 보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귀엽네. 우리 용 먹는 줄 알고. 여기 계신가? 어디 있어? 합류해? 어, 피즈. 오케이, 봤어. 여기 있어. 있어, 여기 있어. 봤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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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봤어. 가자, 가자, 가자. 맞춰! 아이고! 너! 그렇지! 헐.
적을 처치했습니다.
어! 아! 아!
되었습니다.
아! 내 퍼펙트! 아, 왜 내가 거길 들어가가지고, 아유, 이 멍청이 이거. 아, 내가 왜 그랬을까? 아, 아, 내 퍼펙트. 이거 말고 그거자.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이거 되게 핫하던데, 요즘. 이거 굉장히 핫하던데. 이걸로 가자. 아, 마음이 아프다. 내가 왜 그랬을까? 말을 해 못하리. 어? 이거 진짜 가야 돼요. 아까 그냥 가지, 미드 합류하지 말고 dragon 먹지. 왜 쟤는 미드를 갔대? 드디어 시작된 또 남탓 시작됐죠? 아, 이거 없어? 뭐야? 없는겨? 왜 없지? 왜 없죠? 아, 더럽게 느리네 진짜. 저거 잡아, 저거. 저놈 잡아, 저거. 뭐해? 뭐 하는 거야?
뭐해?
아군이 당했습니다.
람머스 뭐했어? 도대체? 야! 아유, 아까워라. 오케이, 너.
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 종료했습니다.
니달 왜 나가? 왜 그래? 니달 왜 나가? 무슨 일이야? 누가 그랬어? 누가 화나게 했어? 왜 그래? 에이씨, 다 놓쳤네. 징크스 먹자. 징크스, 징크스. 우린 징크스를 가자. 작은 손바닥님 어서오세요. 아, 이거 졸룡이 뺏긴 게 좀 크네. 아, 아깝다. 에이. 상대 와드 한번 해주고. 오케이. top 밀자고. 쭉쭉쭉쭉. 아, 이거 쏘면서 이게 평타 중간에 가능하구나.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전혀 몰랐네. 좋아, 잘했어. 미드도 밀었고. 우리 니달리만 돌아오면 돼. 니달리만 돌아오면 돼, 우리. 이렇게 밀어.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미드 가자. Come on. 라모스 왔다.
제압되었습니다.
와, 임마! 죽었다! 아유, 아까워. 어어어. 피즈. 맞았고, 좋아. 헐. 헐. 헐.
학살 중입니다.
헐. 헐. 이거 점점 이거 느낌 이상한데? 우리 밀리는 거 아니야, 이렇게? 이렇게 지는 거 아니야? 이상해. 이거 아니야. 니달리 돌아와, 빨리. 우리 위험해, 지금. 달리반 피카소 빨리 돌아와, 빨리. 부탁이야. 나 핑와 좀 사라졌죠? 아, 살 곳이 없네. 그냥 가자. 어차! 가자! 고고고고고! 얘는 왜 혼자 여기 와있어? 쭉 밀어주고, 밀어주고, 밀어주면서, 자, 와드. 소나가 약간 해리포터의 기질이 있습니다.
뭐야 이거. 죽었고, 좋아, 감사. 기지기지. 오케이. 오케이. 으아, 의구 이노메이님 어서오세요. 다시 오셨네요. MPG님 어서오세요. 저 혼자 깝죽대다가 잡아. 아, 아깝다! 됐다. 죽어! 일로와. 일로와. 아, 저기 또 웬 관종이요? 던질까 노잼이네. 그래, 왜 그래. 너만 노잼인 건 아니야. 나도 노잼인데 지금 하고 있는 거야. 알겠지? 헐. 그렇지, 노려! 가자! 고고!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이거 내꺼. 피즈 오고, 이렇게 봤어. 아, 내가 지금 물약을 아직도 들고 있었네요. 이거 버려야겠다. 갈 필요 없잖아.
적을 처치했습니다.
갈 필요 없잖아. 이리 오셈. 돈이 이렇게 쑥쑥쑥쑥 쌓이냐? 바론? 야! 레벨 때 지금 바론을 먹는데 미쳤어? 장난쳐? 야, 바론을 가능해 이게? 가능하겠어? 바론인 거 모른다고? 아, 이거 상당히 멍청한데? 됐어, 그러면은 우리 바론 먹겠네. 다행이야. 됐네, 그럼. 이래야 먹어야지. 아, 람머스가 먹었네. 아쉽다. 집에 가, 집에 가. 집에 간다고? 아, 이 바론 버프 진짜 좀 효과 멋있는 것 같아. 쿵! 이런 소리 되게 좋아하거든요, 약간. 쿵! 쿵! 좋아. 나 뭐 할라 했지? 정수한테 하지. 이거! 나 왜 블루가 있죠? 누구 죽여서 블루 얻었나? 4kill 1death 5어시네? 어느 순간? 어느새 갑자기? 뭐야! 와, 이거 뭐야! 저기요! 뭐야! 깜짝이야! 나 깜짝 놀랐네, 진짜. 괜히 들어왔다 죽을 뻔했어. 와드 좀. 야, 우리 ward. Ward. Warding해, warding!
나 죽겠다, 나 죽겠다. 이리로 가면. 일로 가자, 일로. 오케이. 가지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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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지마. 아직은 가지마. 뭐 하는 거야? 뭐 하는 거야? 일로와! 뭐야, 이거?
적이 당했습니다.
어?
제압되었습니다.
제가 했네. 아, 소나가 나보다 킬이 비슷하구만. 와, 기가 막혀가지고 그냥. 밀어. 아, 밀어! 드래곤까지. 야, 솔룡. 좋아. 이거 밀어. 아, 오늘 게임 다 되게 잘 풀린다. 뭐야, 오늘 뭐 되는 날인가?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뭐야, 이거 일로와. 일로와, 임마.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빵. 아플걸? 와, 씨, 개 아프네. 아, 죽을 뻔했네. 어그로라고? 오케이. 죽었다, 너. 아!
아군이 당했습니다.
큰일 날 뻔했다. 와!
제압되었습니다.
죽었고, 좋아. 어우, 나 왜 이렇게 핵딜이요? 나 딜 왜 이래요? <laughs> 깜짝이야. 딜이 갑자기 막 쿡쿡 들어와. 쿡쿡 들어가. 깜짝 놀랐네. 아, 내 딜이 이런 줄 몰랐어. 알아, 알아. 아, 너 어그로 끄는 거지, 뭐. 뭐해, 람머스 왜 들어가? 뭐했냐? 람머스? 나 mana 없는데?
적을 처치했습니다.
이거. 이거. 이거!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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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람머스한테 너무 미안하다. 미안. 다 내가 먹었네. 다 내가 먹었네. 아. 미안한 척 좀 해줘요. 람머스 하드 캐리 각. 그러게, 람머스가 다 하는구만, 지금. 거의 뭐 람머스만 보고 가고 있다 해도 과언이 아니지. 와, 끝나게. 가자. 람머스님, 스님이 다 하네. 이렇게 한번 칭찬해주고요. 7kill이네. 그래도 7kill이네. 코르키 짱 세네요. 코르키가 센 게 아니라 제가 센 게 아닐까 라는 생각을 가만히 해봅니다. 우리 한 명 없어도 이기는구나. 좋아, 좋아. 야, 이제 뭐, 아, 폭탄, 아, 맞다. 이거, 아, 챙겨올걸.
학살 중입니다.
맛있을 텐데, 저거. 챙겨오면. 뭐야, 이거.
오케이. 조심조심하고. 오케이, 자. R 가고, Q 돌리고, R 가고, 피즈. 아, 안되겠다. 다리에서 너무 혼자 들어가잖아. 아무도 안 들어오냐. 이거 들어갈 수 있는 각이 아니었어, 친구야. 이 친구가 좀 어린 친구입니다.
파괴했습니다.
오케이. 자, 포탑 하나 떼고, 계속 맞아주시고. 오케이, 가자. 가자. 좋아! 나이스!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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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가자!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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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안 아픔. 오케이. 왜 그래? 거기 왜 들어가? 이걸 까야지. 뭐 하는 거야? 야, 뭐 하냐?
파괴했습니다.
오씨. 일로 와봐. 아유! 아유, 450골드나 줬네. 아유, 아이고. 아이고. 괜찮아. 그래도 쟤는 날 못 따라올걸, 이제. 너무 차이가 벌어져서 따라올라 해도 따라올 수가 없어. 근데 이제 싸움을 더 길게 끄면 이제 불리하지. 지금 빨리 밀어야 되는데. 사실 아까 타이밍, 아까 phase에서 밀었어야 되는데 그게 안 돼가지고 조금 아쉽네. 그런 거 파는 건 조금, 아, 좀 그런 거 같고. 어떡하지? 그런 건 팔고 망토를 살까? 아니면 그냥 신발을 업그레이드 할까? 신발 업그레이드 하자. 이거 팔라고요? 아, 팔까? 그래, 알았어. 이거 하고 신발 업그레이드는 좀 나중에. 오케이. 이번에 폭탄 타고 갑니다. 무조건 탑니다. 가자. Go! 휴! 나 언제 CS를 150개나 먹었죠? 야, 우리 이제 밀어야 되지 않냐?
적의 억제기가 곧 재생성됩니다.
억제기 이제 재생성된다는데? 내가 여기 있어서. 메롱! 들어와봐! 맞아주고, 그렇지. 일방적인 딜교를 해주는 거지. 맞아주고, 어허!
됐다, 너. 잘 가라. 가자, 가자, 고고. 밀어, 밀어, 밀어. 소나가 아까부터 계속. <laughs> 소나 해리포터야, 내가 봤을 때 저거. 지능적 해리포터야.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서포터 아니야, 쟤. 진짜로, 내가 믿어, 내 말 믿어봐, 쟤 서포터 아니라니까. 쟤 아니야, 진짜. <laughs> 아, 귀여워. 누구야, 이거? 이거, 그렇지. 나이스 막. 여기서 W, E 덮어주고. 그렇지! 자, 수고하셨습니다. 후! 저 정도로 먹었으면 일부러 한 거 아닌가요? 맞아요. 해리포터야, 해리포터. 아, 수고하셨습니다. 다 줘. 한 명이 없는데도 이겼어. 소나님이 고생 많으셨어요. 람머스님 감사합니다. 다리님도. 아, 수고하셨습니다. 아, 소나님은 거의 서포터가 아니라 해리포터급 영웅. 아, 아주 그냥 뭐 딜량이 이렇게 적은데 그렇게 드셨단 말이야. 대단하다 진짜. 아, 나 딜량 2위네요. 그래도 람모스가 1위 했구나. 양심적으로 그거는 줘야지. 하지만 제가 킬은 가장 많다는 거 여러분들 기억하시면서, 아, 왕군이가 이제 게임 좀 잘하는구나 라는 부분을 좀 상기시켜줬으면 좋겠습니다. 소나 한 번도 안 죽었네. 신기하다. 와, 진짜 굿게임이었네요. 양심으로 살아야지. 한때는 돈독한 우정을 자랑했던 우리 팀원 니달리. 그러나 그녀가 급작스럽게 자리를 비우면서 우세했던 우리의 게임은 점차 기울어갔습니다. 만일 람머스님께서 멱살을 잡고 머리채를 끌고 가지 않았더라면 이 게임은 거의 진 것이나 다름 없었죠. 그런 오늘은 승리의 기쁜 날이지만 안타깝게도 죄는 죄인 법. 라이엇 코리아 운영진 여러분의 깊은 고민과 처벌을 부탁드립니다. 가져가. 많이 못 넣었어, 리포. 리포 사를 많이 못 넣었으니까 가져가.